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의 이십오 장은 이제 어, 하나님께서 이제 이루실 그 구원을 미리 바라보며 감사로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신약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구약에도 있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행하심을 이미 구약의 수없이 많은 성경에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근데 그걸 발견하는 사람이 있고 못 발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이제 학자들이나 목사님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럼 저는 좀 기분이 나쁩니다. 제가 구약학자로서 구약만 공부하고 있는데 요즘 기분이 좀 나빠요. 그리고 그건 성경을 조금 너무 편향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신약만이 아니라 구약에도 예수님이 얼마나 많이 나오고요. 얼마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얼마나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나오는지. 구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하나님이나 신약의 예수님이나 다 동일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네, 이건 계속 강조하고 싶어요. 제가 속상해가지고 요즘. 네, 이사야서 이십오 장입니다. 근데 이사야서 이십오 장에도 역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지금 멸망의 극심한 혼란에 이제 잠겨 있고, 남유다도 이제 앗수르에게 이제 굴복하고 복종하는 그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수많은 나라들의 이제 이사야가 너희들이 이제 다 멸망할 거야, 멸망의 선포를 해놓은 상태예요. 하지만 우리가 다 알지요. 구약에 있었던 수많은 멸망과 이 지금 너네들에 대한 징계의 말씀은 항상 무엇을 내표하고 있느냐? 너희들 회개하고 돌아와라. 돌아오기만 하면 구원하고 너희로 하여금 내가 잘 먹고 잘 살게 할 거야. 복 줄 거야. 그래서요, 오늘 또다시 어떠한 말이 나오느냐? 찬양과 찬송이 흘러나옵니다. 이사야의 이 지금 선지자가 멸망을 그렇게 얘기합니다. 땅을 벌할 거야, 너희들 멸망할 거야, 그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찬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찬양의 근거가 무엇이냐? 이십오 장 일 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라. 아멘. 이사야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표현인데 이사야에게도 여호와는 어떤 분이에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너무 중요합니다. 성경의 이야기가 남의 얘기가 되면 안 돼요. 오늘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남의 말씀이 되면 안 돼요. 나의 말씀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가 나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아니고요. 나의 하나님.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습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그 다음에 다윗과 언약을 맺고, 그 다음에 솔로몬과 언약을 맺고, 계속적으로 언약을 갱신해서 가십니다. 내가 너의 자녀에게 축복할 거야. 너의 백성에게 네가 율법을 잘 지키고 행하기만 하면 내가 너를 복을 주고 복을 주고 복을 주고. 근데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을 하셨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개인과 개인 간의 약속을 하는 겁니다. 왕으로서 대표로서 하나님께 때로는 이제 언약을 맺을 때가 있어요. 아브라함도 그랬지요. 민족의 대표, 믿음의 아버지. 다윗도 그랬지요. 왕의, 왕으로서의 대표예요. 그의 그 왕이, 왕권이, 그 나라가 쇠하지 않을 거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대표지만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자는 누구예요? 개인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지만 나의 하나님이 돼야 돼요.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오늘 이사야가 출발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여러분, 나의 하나님이 돼야 됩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맞지요. 교회에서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 맞지요. 권사님이 믿는 하나님 맞지요. 아, 교회에 가서 그 교회 공동체가 믿는 우리의 하나님 맞습니다. 하지만 나의 하나님이 돼야 돼요. 내가 오늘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나? 오늘 이사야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면은 일 절에 끝에 뭐라고 합니까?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대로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음이니라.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그 기사를 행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오늘 찬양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이제 뒤에 하나님 구원하시고 하나님 폭염과 폭풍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의 요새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신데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다윗도 그런 하나님을 경험을 했어요. 하지만 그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성실하시고 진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도 이루실 거라는 거예요. 그걸 믿고 아멘하고 감사함으로 찬양으로 올려드리는 겁니다. 오늘 이사야가 경험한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기사와 이적을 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사야 이때에, 여러분 이사야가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 년대에 칠백 년 전의 선지자입니다. 그러면은 지금으로부터 이천칠백 년 전 이야기인데, 오늘도 뭐 저희가 종말의 때를 지나고 있지요. 오늘 같은 이 폭염의 때 정말 이 종말이 가까이 왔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매체가 떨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걸 들을 때마다 아, 진짜 말세가 가까이 왔구나 하는, 그렇지만 아직도 종말의 때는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으로부터 이천칠백 년대에 종말을 선언하고 종말을 보았던 선지자가 이사야예요.
그냥 단순히 나라의 멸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그냥 성경을 우리가 문자 그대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지금 종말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 심판하는 하나님. 하지만 그 기사와 그 기적 이면에 하나님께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그 기사와 이적을 우리의 삶에 변함없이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품을 누가 알아요? 이사야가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찬양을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내가 주를 높이는 이유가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진실하기 때문에 주의 이름을 제가 찬양합니다. 근데요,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진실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요, 뭐 속으로도 할 때도 있지만 이제 중얼중얼 하면서 저도 찬양할 때가 있어요. 근데요, 그냥 찬양만 하는데도, 아까도 저희 삼십 분이나 찬양했지요. 그냥 찬양만 하는데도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느껴요. 뭔가 제가 하나님 이루어주세요, 하나님 이거 저거 이거 이거 해주세요 이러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하실 것 같아요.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게 뭐예요? 진실함과 성실하신 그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알기 때문에 선포할 수 있고 알기 때문에 찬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안다는 것 자체만으로 오늘 이사야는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한결같이 변함없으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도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 이게 지금 오늘 이사야서 이십오 장 일 절의 출발입니다. 그리고요, 나의 하나님이라 불렀어요. 그 부른 이유가 또 무엇이냐? 사 절입니다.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성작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궁핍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그치요? 뭐예요? 오늘 폭풍과 폭양은 이 지금 세상의 핍박을 상징합니다. 근데 여기서 폭풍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태풍, 몰아쳐오는 폭풍 가운데 임하는 주. 근데 여기 폭양은 뭡니까? 폭양? 다른 말로 폭염입니다. 폭염. 엄청나게 내리쐬는 우리의 이 열대성 이 폭양, 폭염. 최근 우리가 겪고 있는 폭양. 굉장히 아는 단어가 나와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어, 요즘 너무 뼈저리게 느끼고 있잖아요. 구월 말인데 이 도대체 폭염은, 이 폭양은 무엇인가? 주여, 어찌하여 이러한 폭양과 어찌하여 이런 폭풍과 이런 엄청난 시련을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내립니까? 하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사탄의 최종 목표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사탄의 최종 목표는 무엇이냐? 성도들을 무너뜨리고 성도들을 잡아가는 데 있습니다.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게 나오게 하는데 사탄의 최종 목표가 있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들의 직분이고. 근데요, 사탄은 하나님의 적수가 되지 못합니다. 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해요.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카엘과 그의 사자들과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거니라. 이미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탄 마귀는 하나님한테 붙었다가 붙었다고도 아니에요. 이미 내쫓겼어요. 그냥 사실 싸움이 안 됩니다. 피조물일 뿐이에요. 사탄 마귀도 내쫓겼어요. 그러니까요, 사탄은 하나님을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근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끌고 가는 게 사탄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정확하게 이 사탄을 빗대는 말이 물귀신이라고 생각해요. 어떻게든 이미 자기는 멸망이 선고가 돼 있고, 이 멸망이 선고된 이들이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다, 다리 몽둥이를 붙잡고 같이 내려가는 게 목적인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면 편합니다. 아, 그들의 목적과 그 공격은 명확하구나. 그래서 성도들에게 폭풍과 폭양과 같은 이 시련과 고통을 줍니다. 자연재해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들은. 욥기를 보십시오. 나와 있습니다. 한 곳에 머물기도 하고 때로는 생명을 앗아가기도 하고 곡식을 다 뺏어가기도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막 움직이기도 하는 존재가 사탄 마귀예요. 근데 이런 수많은 시련과 고통과 폭양과 폭염 가운데, 우리가 폭풍 가운데에서도 넘어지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주는 포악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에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누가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은 요새이세요. 그 다음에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또 뭐예요? 요새이시고 폭풍 중에 피난처이시며 폭양을 피하는 뭐가 돼요? 그늘이 되셨사오니. 이 그늘을 제가 묵상하는 가운데 어디가 떠오르냐? 요나서가 떠오릅니다. 요나서 마지막 장에 그 땡볕에서 요나가 아, 하나님 죽겠습니다 이럴 때 <laughs> 사실은 땡볕이 이렇게 내리쬐는 것도 모르고 사실 박넝쿨이 이렇게 와서 그늘을 만들어줬거든요. 피할 만하게 했거든요. 근데 불평을 하니까 박넝쿨도 싹 사라지게 하잖아요. 벌레가 와서 다 먹어버리게 해가지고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럽니까? 하잖아요. 그늘이 되시는 누구요? 하나님. 하나님이 또 뭐가 되세요? 요새가 되세요. 요새가 되세요.
그러면 여러분, 나의 하나님, 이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고 나의 그늘이 되시는, 그렇게 되고자 하는 그 근거가 무엇이냐? 믿음밖에 없습니다. 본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빈궁한 자의 요새가 되세요. 그 다음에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에요. 그렇죠? 뭐예요? 폭풍 가운데 피난처시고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에요. 그러니까 누구예요? 빈궁한 자와 환난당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할 수 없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없고. 이 빈궁한 자가 누굽니까? 여러분, 아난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난이 어디 있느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요. 여기서 가난하다가 아난입니다. 그러니까 빈궁하다, 환난을 당하였다. 그게 누구냐? 마음에 빈궁하고 아무것도 없고 누군가를 의지하는 그 상태에 있는 자. 그 자가 누구가 요새가 되세요? 하나님이 그 자에게, 오늘 빈궁한 자에게, 환난당한 자에게 요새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 자에게, 오늘도 그 빈궁한 자와 환난당한 자에게 그늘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누구를 붙잡아야 되느냐? 우리는 오늘도 빈궁한 자로, 그러니까 정말 빈들에 있는 것처럼 마음이 내가 세상을 의지하는 상태가 아니라 마음이 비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상태. 빈들의 마른 풀같이, 그때 뭐가 임해요? 성령의 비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이런 곳으로 밀어 넣을 때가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빈궁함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어쩌면 폭풍과 폭양 가운데. 여러분, 사탄 마귀가 자기네들이 하는 것 같지요? 욥기 보십시오. 허락 받고 갑니다. 허락 받고 갑니다. 그래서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는 하나님, 그 가운데서도 보호하여 주시고 요새가 되어 주시고 그늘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사야가 그걸 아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는 거예요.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기록을 하지만 맥락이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고백과 똑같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어디를 가든 다 피할 길이 있고 그 골짜기에서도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시편 이십삼 편에 다 그대로 똑같이. 그러니까 이사야와 다윗이 같은 시대 사람이 아닌데 나의 하나님을 느끼는 하나님은 똑같더란 말이죠.
오 절입니다. 또 나의 하나님인 이유가 무엇이냐? 오 절 읽어볼게요. 시작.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로다. 아멘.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그치요? 제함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로다. 낮추신다는 거예요. 뭐예요? 포악한 자, 폭양을 일으키는 자를 낮추시는 하나님. 우리를 그 죄악의 구덩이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그 소란에서 그치게 하셔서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뭐예요? 나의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도 어느 순간에나 무엇이든 그 사탄 마귀를 다 이겨서 내쫓으셨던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주는 존재를 다 하나님께서 이기셔서 다 무찔러 주셔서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를 구원하여 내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것을 경험한 줄 믿습니다. 죄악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죄의 자녀가 아니라 생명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걸 누리게 하시는 겁니다. 이사야서가 모르지만, 이사야가 어쩌면 자기는 모르지만 그 시대를 몰라요. 이천 년 후의 이야기예요. 이천칠백 년, 아니 칠백 년 후의 이야기고 우리는 이천칠백 년 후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모르지만 그것을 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원하실 것을 미리 알고 하나님의 성령의 영감으로 오늘 폭양과 폭염에서 구원하실 그 하나님을 쓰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도 그것을 우리가 먼 시대를 지나 오늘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소망을 이루어가는 성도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단순히 미래에 이룬 것, 아니 과거에 이룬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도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또 이것은 또 무엇을 얘기하느냐? 먼 미래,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이루실 그 구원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이 그냥 단편적으로 아, 구약은 구약에서 끝났어가 아닙니다. 구약은 시대를 뛰어넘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또한 미래에 이루실 구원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폭양과 폭염은 끊이지 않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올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처음에 보았지요. 하나님의 무엇을 믿으라? 성실함과 진실함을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의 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떠한 모습으로요? 환난당한 자의 모습으로, 빈궁한 자의 모습으로. 누구만 의지하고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폭양 가운데서 그 구름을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는 거예요. 너 시끄러워, 조용히 해. 바다야 잠잠하라.
마귀를 낮추시고 그들을 조용히 하셔서 이기시게 하셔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반드시 구원하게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누가요? 이사야가 오늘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과거에 노래했지만 오늘 현재 시점에서 미래를 바라보며 우리 성도들은 오늘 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요, 오늘 이사야가 말하였던 나의 하나님은 오늘 우리 나의 하나님 되는 줄 믿습니다. 다른 누구 하나님 말고요, 요셉의 하나님. 자, 우리 따라해 봅시다. 자기 이름 넣어서 요셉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근데요, 이 나의 하나님이 또 누가 돼요? 구 절 읽고 마칠게요. 구 절. 구 절입니다. 저 뒤로 가서 이제 그 구원을 이루고 이제 사실 육, 칠, 팔은 구원의 그 잔치를 누리는 건데 뭐 그거야 뭐 늘 듣던 거니까 구 절 읽고 마칠게요. 시작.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들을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아멘. 이제 나의 하나님이 누구, 누구의 하나님이 돼요? 우리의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우리로서 같이 이기면서, 이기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못해요. 사실은 나는 연약해서 또 쓰러집니다. 여러분, 전쟁을 잘 보십시오. 꼭 뒤에 혼자서 나 혼자 하나님과 관계하면 나 혼자 갈 수 있어. 다 마귀, 사탄 마귀의 공격이 돼서 여기 저기 앞뒤 좌우 옆으로 다 쳐가지고 죽여버립니다. 끌고 가버립니다. 그게 전쟁의 원리예요. 근데요, 교회 안에, 우리 안에 들어와서 나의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의 하나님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참 좋은 게 있습니다. 우리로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 같이 신앙생활하고 셀에서 같이 하고 교회에서 같이 하고 하잖아요. 좀 할만합니다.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거 우리 권사님한테 시켜서 권사님이 하고, 내가 할 거 권사님한테 시켜서 권사님이 하고 분담이 돼요. 그러니까 마귀의 공격도요, 저만 공격하지 않아요. 여기도 공격하고 저기도 공격하고 여기도 공격하고. 근데 이게 혼자 있으면요, 네 번 당할 거 네 개를 나눠서 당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뭐 한대요? 하나님을 높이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여호와를 기다리고 오늘도 그 구원을 기뻐하며 뭐 한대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진실하시고 성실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 함께 가는 거예요. 폭염이 두렵습니까? 함께하면 이기는 줄 믿습니다. 폭풍이 두렵습니까? 우리 함께하면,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기는 줄 믿습니다.